자, 안녕. 자, 두 번째 작품 고전시가 10강에 10강 맞아요. 10강에 배틀 노래, 배틀 노래, 배틀 노래, 노래를 갖고 싸우는 쇼미더머니.
선생님 현타 안 나요?
아, 안 와요. 그냥 막 가요. 자, 현타 따위는 없습니다. 자, 이것 또한 그럼 가랑 묶였다라는 건 이것도.
갈통?
그러면 얘는 권예은 아까 노동요였지?
네.
얘는 그럼 무슨 요일까?
Yes.
노래, 노래.
Yes.
그 배틀
노래, 아, 노래.
아니 무슨 아니 아까 노동요였잖아.
민요 노동요. 노동요.
노동요.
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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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요.
민요?
똑같은 거.
민요이면서 똑같다. 민요 노동요. 그래서 싸움요 아니야. 이.
알죠 배틀 모르겠습니까?
선생님 이번에는 왜 드립 안 쳐요?
무슨 그림?
Yes 동요.
응?
이렇게 안 해요 왜?
Yes 뭐?
동요.
Yes 동?
노동요.
뭔 소리야?
아, 노, 노 동요.
Yes. 아, yes. 예.
노.
아, 어우 진짜 어우 창피해.
아,
어우, 어우 진짜 창피해.
아.
아,
어우, 어, 나 그 정도는 아니야. 어, 진짜 내 그 정도는 아니지. 어, 오케이. 그러기 때문에 이 노래는 아이들이 부르면 안 돼요.
노동해야 되니까.
왜요?
아이들이 부르면 안 되는 노래야.
아, 동요가 아니니까
그렇지, 동요가 아니에요. 네가 어른들만 불러줘야 된다는 거.
아.
어, 아싸, 다보니까 하나 뺏었다. 자, 기심 매러 갈 적에는, 자, 기심 매러 간대.
노!
그럼 기심 매러 간다. 뭐 매러 가는 거야?
죽으러 간다.
아니, 김 매러 가겠지만 죽으러 가. 김을 매다.
마치 김에다
어, 밭에 김을 매다. 너는 혹시 아나 김 매는 게 뭔지?
가는 거 이거 이거
바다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바다에 김.
소로 소로 소 아니 소 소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래. 간단하게 잡초 제거야, 잡초.
아 몰라 몰라
어, 그냥 풀 뽑기야, 풀 뽑기. 김 매는 게 풀 뽑는 거야, 풀 뽑는 거.
진짜 너
어, 잡초 제거하는 거야, 잡초 제거. 어, 김을 매러 갈 적에는 갈뽕을 따가지고, 이거 매러 갈 때는 뭐 따겠대?
갈,
갈뽕. 자, 그러면 <laughs> 김을 매러 갈 때는 갈뽕을 따겠대. 자, 그럼 전 갑자기 김 매러 갈 때, 김 매러 갈 때 갈뽕 딴데 왜?
일 잘하려고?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일 잘하려고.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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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없죠.
없어요. 갑자기 왜 뽕을 따러 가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여기 안 써놨는데 김을 매러 뭐 할 적에?
잘 갈.
갈 적에는 갈뽕 따고 그 밑에 봐. 올 적에는 올뽕 따고 그럼 결국 이 갈, 갈
갈
서로 의미가 있음 없음?
없음.
없음? 이런 뭐에 그 가다 할 때 그 갈이고 그리고 갈, 뽕, 갈때 뽕 이거 자 그럼 말 그대로 이렇게 발음의 무슨 성?
유사성.
유사성 이 발음의 유사성을 활용한 뭐?
이화와
아니, 뭔 또 희화야, 그. 아, 말장난, 말장난.
언어 유희 언어 유희.
그렇지, 언어 유희. 그러니까 말장난 잘하는 나는 언어 유희 왕.
와.
와.
고마워.
거기 카드 있어요.
쌤 오늘 대박이네요.
뭐가 또 대박이야. 어?
어
근데 말하는 것마다 다 드립이에요.
어, 다 쳐볼게, 한번, 오늘.
응. 아니 까먹고 클리닉 가야 되니까 이거 다 하고
자. 자, 빨리 왔으면. 준비. 잤냐?
안 잤어요.
그럼.
아니 클리닉 아 클리닉 하러 가야겠다 하고 준비 천천히 하고 준비하다 늦었다는 거 아니야?
어. 아, 까먹고 있었구만. 야, 다섯 시 걸.
아니 까먹고 있었다고.
그러네, 어. 자, 그럼 여기 김을 매러 갈 적에는 갈봉. 그 밑에는 또 뭐라고 돼 있냐? 기심 메고 올 적에는 올봉. 그래서 여기서 올, 올. 여기서 뭐가 일어난 거?
언어 유희
여기도 언어유희. 갈갈, 올, 올. 이런 식으로 언어유희. 말장난 치고 있고. 삼간방에, 그럼 삼간방은 몇 칸짜리 방?
색한
세 칸짜리 방. 말 그대로 초라한 집이 되겠지. 누에 놓고 청실, 홍실 뽑아내서 그럼 여기서도 지금 청실, 홍실 나왔지? 뭐?
색채 대비
색채 대비 청과 홍. 자, 강릉 가서 날아다가 서울 가서 메어다가 자, 여기서 잘 들어가자. 자, 누에를 놨어. 누에를 키우는 이유가 뭐야?
실 얻으려고
그렇지, 실 뽑으려고 누에. 오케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실을 뽑았어. 실 뽑았지? 그럼 실을 쫙 뽑았지? 자, 이 작품 제목이 무슨 노래?
배틀.
베틀이 뭔데?
배 짜는 거.
배 짜는 거, 실 갖고 옷 만드는 거. 자, 그럼 실 뽑았지? 이 실을 갖고 어디까지 가?
서울. 서울
강릉 가서 날아다가, 즉 강릉까지 쫙 날아다가, 즉 서울 가서 메었다가. 자, 그럼 이거야. 지금 하나의 베틀에다가, 즉 요쪽에 요게 베틀 있잖아. 그럼 여기 실부터 해서 이렇게 걸어놓겠지. 그렇지? 여기를 강릉이라고 표현하고 여기 서울이라고 표현한 거야. 그래서 강릉 가서 날아다가 서울 가서 이렇게 걸어놓고. 참 어때요?
멋있어요.
멋있지? 어, 낭만이네요. 이게 낭만이지.
진짜 하나도.
이게 낭만 아닙니까, 수인아?
에.
어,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자, 하늘에다 배틀 놓고, 자, 걸어놓고, 이제 하늘에다가 배틀 놓고, 자, 하늘에다 배틀 놓고 나와 배틀.
오.
구름 속에 임에 걸어.
오늘 왜 이렇게 신나셨지, 쌤?
아니, 매일 똑같았는데 뭐 오늘이야.
근데 오늘 유독 유독.
아니, 오늘, 오늘 약간 그, 유독, 아, 아,
문학이잖아. 난 비문학이 싫어. 음, 다시 정색할 거야, 이거 끝나자마자. 자, 요런 거 표현 자체가 지금 낭만적 표현이라서. 자, 그러면 잘 봐. 이건 뭐, 저기 지금 하늘에다 배틀 놓고 구름 속에도 막 걸어 놓겠대. 그치? 낭만적에다가 또 어떤 표현까지 플러스? 정말 환상적이지.
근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배경 지식으로 알아야 될 게 이거야. 어, 개, 개, 개. 배틀하면 떠오르는 여자가 있어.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효하면 누가 떠올라?
진짜.
중심 중심.
심청이 떠오르고, 어, 심청이 떠오르고, 지조와 절개하면
소나무.
그 아니 인물 중에 인물 중에 지조와 절개를 지킨 열녀의 이미지.
매난국.
아, 그 어떤 여잔데.
그랬지 여자니까 여자지.
아,
열려잖아.
어 남편 있어.
그 남편 없는데 그 사람. 그 과부 아니에요?
팥쥐.
아 콩쥐 팥쥐 팥쥐 너 팥쥐가 나쁜 년이란 건 아니야?
아, 알죠?
아, 그 팥쥐가 열녀라고요?
열렬.
어, 너 팥쥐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봤지? 그 젓갈 담가져서 죽었지 않나?
그렇지 젓갈 담가져서 죽어.
응.
어, 온몸을 다 사지분해서 이 안에 내장이 젓갈로 담겨져요.
뭔가
열- 열일했네요.
젓갈로.
왜
아 너네 모르는구나. 그 이몽룡.
춘향이?
그래 춘향이 나와야지. 됐냐? 그럼 내가 여기서 갑자기 멈춘 이유는 지금 이 하늘에다가 배틀을 걸고 이렇게 웃자는 그 여자.
미치야.
선녀.
맞긴 하지 마.
열녀?
미치야.
열녀?
진짜.
미치야 무수비.
왜 진짜.
미치야.
이것도 무수비.
아 맞아 미쳐야지. 근데 근데 걔는 걔는 일본인이야.
우리 어제
우리 한국인 얘기하라고 한국인.
아니라고.
선녀.
알아요?
아 직녀?
그렇지. 그래서 말 그대로 이 부분이
미쳤다. 폼 미쳤다.
어, 미쳤다.
어 화자 자신 자신을 직녀에 비유하는 거야.
황수인 폼 미쳤다.
아이.
아,
아 예. 어릴 때
왜 직녀? 왜 직녀?
견우 아니냐?
그렇지, 그렇지. 하늘에서 내가 이렇게 옷 작업을 하는 요런 거 상상을 하는 거지.
그 견우와 직녀가 만나기 전에 7월 7일 되기 전에 직녀가 견우 만나려고 옷 갖다 주려고 배틀 짜잖아 하늘에서.
어.
걔네 하늘에서 올라가지고 하늘에서
그 다리 까, 까마귀 다리가 아니야?
그래, 까마귀랑 까치다리.
그래서 직녀가 하늘에 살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직녀가 그 산 위에 올라가지고 견우야.
빨리 죽.
어머.
그거는 전지현이잖아요.
응?
그거 전지현이잖아요.
됐어, 됐어. 자, 한겹나무 바지집에 오리나무 북에다가 빨리 끝내자. 짝꿍 짝꿍.
남자
짝꿍 짝꿍. 응? 자, 민성아. 형기랑 너는 짝꿍 짝꿍.
짝꿍 짝꿍.
짜궁
와,
수인이랑 예은이도 짝꿍 짝꿍.
짜궁짜궁.
어. 그냥 내가 하는 대로 해.
어,
자.
선생님 짝궁이네요.
짝꿍 짝꿍. 자. 저건 찌까따 찌까다리부터 이 된소리 발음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여러분 찌까다리부터 뭔가 지금 안 되고 있어. 자 이거 뭐야?
삐까따 삐까.
어.
짝꿍.
아니 짜궁 짜궁 나잖아요.
아니 이 자, 자, 짝꿍 짝꿍.
음성 상징어, 음성 상징어.
아, 짜요 짜.
그렇지. 고마워.
짜파게티 할 때 짠데.
어, 고마워 고마워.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 자 그리고 이 음성상징어는 시각 청각 청각 오케이.
청각.
그 배 짜는 소리야.
저거
짜궁짜궁 짜네요. 가지잎과 묶어라.
당황스러워.
배꽃같이 바려서. 자, 배꽃같이 바래서 배꽃같이 표백하겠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서 표백을 하겠다는 건데 계속 옷을 그 비단을 짜면서 여러분이 알아서 이게 배꽃이잖아 배꽃.
네.
배꽃이 뭔데?
계절.
오케이 계절 언제?
봄.
여름.
가을, 가을.
봄.
봄.
도화지 아니에요? 봄은?
뭐라고?
도화.
도화는 복숭아고요.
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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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화
그게 가을 아니에요?
그게 봄 아니야?
아니 배화하면 봄에 펴요.
조화
좋아하는 무릉도원 아니야?
이 이화
어 도화는 무릉도원 나와야 되고.
도화 봄 있잖아. 아, 오케이.
<laughs> 너 정말 안 도와. 자 그리고 또 나와야
네?
좋아.
될 거.
안 좋아.
어 색채 무슨 색?
색채.
흰색.
분홍색.
흰색.
흰색, 분홍색 지랄 진짜 정말 진짜.
아, 분홍색. 아, 분홍색 이러네, 순간. 죄송, 죄송. 네, 순간 헷갈렸어요.
아니 도대체 저 상식이 없냐? 야, 야 표백하면 어떻게 되겠냐 색깔이.
아니, 아니, 쌤 순간 벚꽃, 아니, 순간, 순간 계속 속으로 벚꽃 생각하고 있다가 그랬어요.
음. 자 마무리.
너무 마음에 안
배꽃같이 표백해서 참외같이 오를 짓고 외씨같이 벗언지어 오빠님께 드리고 아, 아, 옷 만들어서 사랑하는 님께 줄 게 아니라 누구 주겠대?
오빠
아,
오빠 주고 그 다음에 곁옷 짓고 소못 지어 우리 부모 드리겠네. 아 그럼 지금 이 옷을 받을 사람이 오빠야랑
어.
부모.
부모야. 지금 이게 그럼 가족 애를 드러내는 게 되겠지.
어, 당황스럽다.
가족애. 어 그럼 가족애. 오빠에게 잘하는 거 뭐야? 우애고. 부모에게 잘하는 건 효가 되겠지. 효도가 되겠지. 어 그럼 우애와 효도를 실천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네. 네.
유교적, 유교적.
효녀, 효녀.
그렇지. 유교적
아, 오늘 폼 좋은데?
부럽다.
유교적 사상.
가치관.
가치관. 어, 맨 뒤에 있는 애는 폼 존나 좋고 앞에 있는 애는 오답 줄줄이 얘기하고 있고 아주 그냥 김진호는 오늘 쭌이 안 되네.
유교 사상은 실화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전시가 10강 가나 작품 끝. 가나 초콜릿.